자, 가보겠습니다. 제사 회 에이스 동아리 내전리그 결승전 파이널 오 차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 대 이로 오 차전까지 왔네요. 자, 그대로입니다. 그대로예요. 블라인드 픽이었는데 픽이 그대로죠 지금. 사실은 여기서 만약에 광기님 팀, 샤크님 팀이 지게 되면은 신호일을 선pick으로 안 가져온 게 삼 차전에서 굉장히 좀 뼈아플 것 같아요. 자, 이거 어떻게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지금 이 라인업으로 지금 세 판째인데 지금 두 판 다 무적님 팀이 이겼거든요. 강백호 있는 팀, 강백호, 변덕규, 신호일 팀, 이 팀이 이겼거든요. 이거 루즈볼에도 굉장히 강점이 있고, 아, 굉장히 좋아요 이 조합 지금. 지금 최고의 조합 같거든요. 무적님 팀에서 꺼낼 수 있는 최고의 조합. 근데 샤크님 팀에서 뽑을 수 있는 최고의 조합은 아닌 것 같아요. 사실은. 사실은 여기서 뭐 그 광기님이 서태웅으로 바꾼다고 해도 크게 차이는 없거든요. 근데 이제 황태, 황태산 같은 경우는 미드레인지를 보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서태웅을 그 기용을 하면서 조금 더 슈팅에 있어서 조금 더 다양성을 주는 게 어땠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은 그대로 나왔어요. 자, 이거 이게 들어가네요. 그러니까 와이드 오픈은 들어가는데 서태웅은 또 방해가 뜬 미드레인지도 잘 들어가거든요. 서태웅이. 자, 한번 보죠. 재밌네요. 이거는 자존심 싸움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쵸? 아, 이거 우리가 두 판 졌는데 이거 또 꺼냈다? 우리가 이거 질 게임이었어? 아니었다는 거죠. 인게임, 그 인게임 상에서 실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가지고 우리가 실수를 줄이고 실수를 안 하면은 우리가 이거 똑같은 조합해도 이길 수 있다. 그런 자신감이죠, 샤크님 팀은. 아, 좋았어요. 근데 안 들어갔죠. 자, 이번에는 약간 샤크님이 조금 각오를 제대로 한 것 같죠. 리바운드를 잘 따주겠다. 리바운드를 잘 따주겠다. 전판은 전전판 같은 경우는 강백호한테 리바운드를 너무 뺏겼기 때문에 어, 졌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 루즈 볼 잡아야 돼. 그렇죠. 루즈 볼의 강점이 있죠. 일단은 무적님 팀이 <clears throat> 패스 빼주고 바로 올라갔으면,
어디 두고 보자 이 맥이야.
아, 나이스 리바운드. 아, 여기서 커트가 나오네요. 팔 대 사. 들어가면 십 대 사. 아, 조금 무너지는 것 같죠. 사실은 삼 차전, 사 차전에서 그 이 조합으로 재미를 봤기 때문에 조금 자신감이 있었을 거거든요. 아, 나이스. 이걸로 재미를 많이 봤었어요. 덩크 패스, 레이업 패스 이후에 빅 맨들 띄워놓고 덩크. 아, 나이스. 따라갈 수 있어요, 이거는 충분히.
아, 이게 안 들어가네요. 아, 리바운드. 와, 이거 리바운드에서 아마 갈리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아, 여기서 리바운드를 잡고 슛을 성공시켰으면은 몇 점 차야? 사 점 차거든요. 아, 이 점 차네. 이 점 차. 아까 성공시켰으면은. 아니, 지금 샤크님 팀이 약간 수비 집중력이 많이 살아났어요.
그럼 어디 한번 승부해주지.
이것 때문에 아마 지금 계속 쓰고 있는 것 같거든요.
담백하네.
예, 슈패스를 기반으로 파워 alley-oop. 좀 멋있죠? 좀 간지가 나죠? <clears throat> 아, 바로 올라갔어요. 심리적 좋았어요. 지금 일 분 사십오 초 남았는데 이게 아예 이제 역전이 불가능하다 이 정도는 아니고 아직 수비 잘하면은 가능해요. 아, 지금 황태산한테 너무 휘둘리고 있어요. 황태산한테 너무 휘둘리고 있어요. 지금 윤대협이 없는데 윤대협이 있는 느낌이 들죠? 슈패스는 김수겸이 해주고 그 펌프 레이업은 우리 황태산이 해주고 <laughs> 약간 윤대협이 있는 느낌이에요. 윤대협의 영혼이 찢어져가지고 광기님이랑 듀얼가드님한테 들어간 것 같아요. 자, 막아내야 돼요. 아, 와이드 오픈 내줬어요. 이거는 신호일의 수비가 사실은 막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챌린저 김수겸 가드고, 거기다가 지금 아이들님은 제가 알기로는 다이아 일 위거든요. 지금 제가 그래가지고 티어 차이도 조금 나는 것도 있고 사실 움직임을 쫓아가는 것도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도 삼, 사 차전에서 너무 잘 막아줬기 때문에 조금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아이고, 점차가 많이 벌어지네요. 아, 너무 아쉽다. 이거 진짜 패패승승승 나왔으면은 대박이었을 텐데 이거 안 들어갔죠. 리바운드? 자, 스틸을, 스틸을 굉장히 의식하고 있죠. 패스를, 패스가 그 삼 점슛 밖으로 나갈 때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스틸 한 번 당하면 끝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 여기서, 여기서 경기가 잘 풀리니까 삼 점슛까지 터져버리네요. 아, 여기서 삼 점슛은 절대 맞았으면 안 됐는데, 아, 많이 아쉽네요. 야, 이제 읽고 있어요. 아, 이거는 기회였는데 루즈볼을 놓치네요. 이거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무적님 나이스.
강백호다.
아이고, 여기서 지금 스틸이 나오면은, 이렇게 스틸이 나오면은 너무 이제 가망이 없다 이렇게 판단해서 스틸을 많이 의식한 것 같은데, 뭐 결과적으로는 시간을 많이 잡아먹은 꼴이 됐죠. 그렇다고 의식을 안 할 수도 없고 참 어렵죠.
반드시 넣어야 해.
고등학교랑 중학교는 달라.
자, 신호일이 공을 적중을 시키지만 승패에는 크게 영향이 없는 슛이었죠. 많이, 이미 많이 벌어진 상태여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샤크님 팀이 우승을 차지합니다. 삼 대 이로. 이거 패, 그, 일, 이 차전을 승리로 가져가면서 시리즈를 굉장히 유리하게 끌고 나갈 수 있었는데, 거기서 그 뭐죠? 우리 변덕규 투입으로 인해서 분위기를 완전히 가져왔었거든요, 무적님 팀이. 그래서 이 대 이로 타이를 맞췄었는데, 그래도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우리 샤크님이, 샤크님 팀이 그 오 차전을 승리로 가져가면서 이게 우승으로 마무리 짓네요. 우승하신 샤크님 팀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리, 그리고 또 상대팀 준우승한 우리 무적님 팀도 굉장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결승전이었죠. 다음에 제오 회 에이스 동아리 내전리그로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